반월공단 사거리코너 500평 공장 매매 안내합니다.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목내동 소재 공장입니다. 원시역 인근입니다. 반월공단 공장의 대지면적은 501평입니다. 공장의 연면적은 364평, 동력은 300km입니다. 공장 내 호이스트는 설치되어 있지 않으나 레일은 설치되었습니다. 공장의 층고는 9m이며 차량 출입은 원활합니다. 반월공단의 입지 좋은 공장 신축급 컨디션입니다. 코너 공장으로 마당 넓으며 현 가설 천막 활용 중입니다. 원시역 도보 15분 거리입니다. 500평 공장의 매매 가격은 44억 평당 878만원입니다. 공장의 주구조는 철골조이고 일반 공업지역 내 공장입니다. 공장의 준공일은 2016년 6월입니다. 공장에 궁금하신 점은 시화공단 공장부동산으로 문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